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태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행복마크 오 탄 시간인데요. 오늘의 행복마크는 조금 재밌는 걸 해보려고 합니다. 어떤 거냐면 지금 여기에 캐릭터 아래에 경험치바가 보이나요? 이게 마인크래프트에서 야생적으로 찍을 수 있는 만렙이라고 합니다. 마크에도 만렙, 그러니까 최대 레벨이라는 게 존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만렙을 가지고 마인크래프트 야생을 한번 가볍게 즐겨볼 건데요. 어, 좀 이게 개-, 수치상으로 이십일억 사천칠백사십팔만 삼천육백사십칠이래요. 어, 어디를 보고 하는 것 같죠? 예, 맞습니다. 이게 너무 길어가지고 심지어 적어놨어요. 이십일억이더라고. 이게 뭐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무슨 정수값의 최대 그런 거라고 하는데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이게 왜 최대냐면 진짜 웃기더라. 마크의 max 레벨이라는 게 확실히 존재를 한다는 걸 느꼈어요. 왜, 왜 그런 거냐면 지금 이 상태에서 경험치를 더 먹으면 지금 여기서는 안 보여지거든요? 이렇게는 안 보여지고, 자, 한번 레벨을 줄여볼게요. 이게 만렙을 넘어가면 어떻게 되는지도 궁금하실 것 같은데, 만렙을 넘어가면 진짜 특이한 일이 벌어집니다. 심지어 자, 이게 레벨이 너무 높아서 이 이십일억 어쩌구가 진짜 레벨이 너무 높아서 아무리 인챈트병을 까도, 정말 까도 이게 안 보여요. 안 보이기 때문에 그냥 명령어로, 명령어로 경험치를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급을 할게요. 자, 와, 이거 안 들어가네. 이래도 좀 더 높게, 좀 더 높게. 오케이, 이렇게 하, 이렇게 해야지 좀 보이는 정도야. 한 칸 정도? 이게 얼마야? 이거 일억이야? 야, 일억 먹으려고 하면 용, 용이 한 마리에 얼마나 주지 경험치? 처음 잡았을 때 만 이천 주고 그 다음에 오백 주거든요? 물론 경험치를 빨리 먹으려면 용보다는 다른 뭐 몬스터팜 같은 거 만드는 게 편하긴 한데, 야, 그래도 일억 경험치는 <laughs> 마크에서 못 먹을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이거 어쩌자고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일단은 지금 사십육, 그러니까 뚝 떼고 육일 경우에 레벨업을 하게 되면 이렇게 레벨이 올라요. 그러니까 지금 만렙이 된 거죠. 만렙이 되고 나서도 경험치를 먹게 되면 경험치가 오르는데, 이 경험치를 올라서 레벨업을 하게 되면 굉장히 특이한 일이 벌어집니다. 자, 레벨업 해볼게요. 짠! 레벨이 초기화가 되더라고. 아, 너무 신기했어요. 이게 만렙이 맞나 하고 넘어가려고 경험치를 계속 넣어봤는데 레벨이 초기화가 돼서 심지어 인챈트도 안 돼요. 보여드리기 위해서 나무를 조금만 캐겠습니다. 어차피 야생적으로 할 때 나무 캐서 쓸 거라서 지금 미리 캐는 거라고 생각해주세요. 아, 근데 빨리 하고 싶다. 이거 설명 빨리 끝나고, 아, 만렙으로 마크하는 느낌 너무 궁금한데? 자, 지금 다시 한번 작업대 만들고, 그리고 검 꺼내고, 야생으로 하는 게 아니었다면 내가 깻모로 꺼내버렸을 텐데.
야생으로 하기로 했으니까 어, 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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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 만들고 봐봐요. 아까 전에 거기서 레벨업을 한 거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레벨이 빵인 취급이 당해서 인챈트가 안 됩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리자면 이 상태, 이 상태일 경우에는 당연히 인챈트가 됩니다. 만렙이니까. 근데 여기서 조금만 경험치를 해서 레벨업을, 만렙을 초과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인챈트 자체가. 그래서 아마 마크에서 만렙을 찍어본 사람이 없을 거라 실제로 이렇게 확인해보는 경우도 없었을 것 같긴 해요. 만렙을 찍는 사람이 있긴 있을까? <laughs> 방금 일억씩 넣었는데도 이렇게 되는 거고, 일억씩 넣었을 경우가 이십일억 어쩌고 육에서 칠, 그리고 칠 넘어가는 거에서 일억을 여러 번 여러 번 넣어야 됐던 거고, 그 전에도 계속 엄청난 경험치가 필요했던 거라 아마 절대 못 찍을 텐데, 저도 아마 오백인가? 삼백인가 야생적으로, 그러니까 뭐 깻모로 인챈트병 깐 게 아니라 야생적으로 삼백인가 오백까지 모아봤는데, 어, 제 느낌에는 <laughs> 이거 말레, 마크 만렙은 절대 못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간에 진짜 만렙이 대단한 거라는 거를 이야기해드리고 오늘의 이제 컨텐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행복마크 오 탄으로 만렙으로 마크를 즐겨보는 건데요. 일단 초반 지급템이 있어요. 이 경험치병은 버릴게요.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준비했던 거라 버리고, 초반 지급템이 책장, 그리고 마법부여대, 청금석 블럭입니다. 만렙을 찍었는데 만렙인데 척, 책장 캐야 되고 인챈트 테이블 만들어야 되고 청금석 블럭 구해야 되고 하는 거는 좀 별론 것 같아서 미리 지급을 해서 만렙답게 빠르게 레벨 인챈트 바르면서 진행하고 싶어가지고 초반템을 조금 지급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마크라고 하는 거는 원래 제가 평소에 다른 거에서 고통받던 거를 행복하게 즐기는 느낌이라 조금 초반 지급템이 많을 수도 있어요. 자, 갑시다. 레벨 삼십, 야! 레벨 삼십 나무 곡괭이. 내가 하는 야생으로도, 어? 안 만들어봤어. 자. 아, 이왕 하는 거 여기다가 행운까지 붙여보고 싶은데 모루가 없으니까. 자, 다음. 아, 밀치, 야, 밀치기 너무하잖아. 자, 밀치기 투 검. 심지어 날카로움도 안 붙었네. 하지만 상관없어요. 왜냐면 난 만렙이니까. 아, 근데 솔직히 나무 도구에다가는 인챈트 하는 거 좀 아닌 것 같으니까 철은 나중에 나올 수 있는데, 어, 나무, 와, 나무 곡괭이 진짜 빠르다. 나무 쪽에다가는 좀 하는 거 아닌 것 같고, 우리 그나마 돌템에다 하자. 돌 풀 세트에 하자. 돌 풀 세트에다 인챈트 한번 하겠습니다. 근데 야, 나무 곡괭이도 장난 없다. 효율 보면 거의 다이아몬드 곡괭이랑 흡사한 것 같은데요? 엄청난 효과를 자랑합니다. 나무 하나만 캐서 그 나무 하나 캔 걸로 도끼 만든다. 도끼 이제 만들고 나서부터는 무조건 그겁니다. 다 효율포. 모루 나오면 무조건 다 효율 오고 모루 전까지는 다 효율 사로 갑니다. 아, 근데 큰일 났다. 밤인데? 죽으면 안 되는데? 설마 죽겠어? 잠깐만, 이 말을 잡고 말을 잡아서 얘네도 가죽 나오나? 얘는 말이 아니고 당락인데? 아, 밀치기 씨. 아, 밀치기 투! 이런. 아, 가지마. 이거 가죽 갑바에다가 풀 세트 바른다. 약탈 같은 거 붙었으면 됐을 텐데. 아, 풀 세트이래. 그 인챈트 바릅시다. 레벨 삼십짜리. 죽으면 레벨 초기화예요. 마크가 특이한 게 이렇게 레벨이 많아도 죽었을 경우에는 돌려주는 경험치가 칠인가? 밖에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거 이따가 제가 끝나고 한번 알, 보여드릴게요. 돌, 돌도구, 돌도구, 돌도구. 일단 곡괭이? 아니야, 검? 아, 나 돌 안 먹었어? 먹었지. 도끼. 나, 으, 우선 저거 도끼. 안돼, 죽지마, 죽지마, 죽지마. 나의 행복만큼 끝날 수 없어. 자자자자자, 제발 날카로움? 행운? 행운? 도끼에? 효율도 아니고 버려. 아, 숫돌도 기본 지급할걸. 숫돌 만드는 건 근데 어렵지 않아서 이따가 만들게요. 효율 쓰리. 오케이. 그리고 돌검 하나만 시작하자. 돌검. 아직까지 괜찮아요? 돌검. 아, 왜? 강타뽀? 강타뽀 나쁘지 않지. 근데 왜 자꾸 밀치기야 처음 게. 날카로움 쓰리. 오케이, 좋아. 그리고 돌 곡괭이까지 만들면 완성은 아니지만 나쁘지 않아요. 일단 지금 이 상태로 진행하기엔 좀 무리가 있어서 조금만 좋은 걸로만 바꾸, 바꾸고 할게요. 이왕 하는 거 약탈검도 하나 뽑으면 좋은데 돌검에는 약탈이 안 뜨진 않을 거 아니야. 보자. 발화? 어, 발화 나쁘지 않네. 약탈이 안 뜨겠지만 자, 이대로. 야, 그, 야, 그래도 순식간에 레벨 금방 쓰긴 했다. 오늘 아래 이 만렙을 다 쓸 수는 없을 건데 아무리 이렇게 질러도 만렙을 다 쓸 경우는 거의 없겠지만 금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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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지긴 해요. 레벨업을 못하긴 할 거예요. 이상 만약에 오늘 내가 레벨 일업이라도 한다. 적어도 일억, 일억이 아니라 한 백억 정도는 모아야 되는 거라 이래도 못할 거고. 어? 앞에 엔피씨 마을 있다. 저기 침대 있어요. 저기 자버리자. 아이, 근데 이 정도면 나름 강타뽀 돌검이긴 하지만 나름 강타 뽀면 그렇게 겁내지 않아도 될걸?
자, 나 지금 뭐로 때리고 있는 거지? 어, 강탈보에 발화 붙어있는 거 봐봐. 두 방이야. 자, 한 대, 두 대인데, 잠깐만요. 조금만 겁낼까요? 피가 없네요. 이 레벨 때문에 <laughs> 레벨 때문에 피가 안 보였어요. 레벨 때문에 배고픔이랑 피가 살짝 안 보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먹을 거 구했고, 먹을 거 있으면 근데 또 얘기가 달라지지. 왜냐면 먹으면 피가 회복되니까. 죽으면 안 돼. 죽으면 끝장난다. 죽으면 끝장난다. Creeper, creeper, creeper. 저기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집 좀 있나요? 어? 오! 잘못 든 게 아니지? 설마? 내가 여기 집에 자는 동안에 자는 동안에 이제 갑자기 나와서 나를 공격하진 않겠지? 오! 오, 오, 왼쪽에 있었어. 왼쪽에 있었어. 집 중에 숫돌 있는 집도 있는데 아마 여기 집에는 없겠죠? 일단 도끼로, 이제 효율 쓰리 도끼로, 야, 뽀 쓰고 싶은데 솔직히. 아니 솔직히 여러분, 만렙인데 효율 쓰리 쓰는 거 좀 아니지 않나요? 내가 효율 쓰리 쓰려고 만렙 된 건 아니잖아. 아, 물론 돌도끼긴 한데, 물론 돌이긴 한데, 뭐 철도 아니고 돌이긴 한데, 그래도 이왕 쓰는 거 효율보는 써야죠. 제대로 가봅시다. 돌도끼 두 개, 효율보 나와라. 섬세한 손길? 어? 이거 진짜 괜찮아요. 오늘 템이 무한지급은 아니거든요? 오! 그래도 효율보, 게다가 효율보다. 템이 무한지급은 아니라서 책장을 돌려받을 게 필요했는데 나이스. 그럼 나머지 버리고 도끼 효율보니까 더 좋고요. 다음 거 곡괭이. 곡괭이 만들어서, 사실 돌템은 근데 오래 쓸 것 같진 않은데 오케이, 효율보 나이스. 우와! 행운투! 좋아! 석탄 캐면 나 횃불 무제한이라 다름없어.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하는 거지. 자, 이거 버리고, 검도 지금 이 검들은 아마 동굴 쪽에 들어가면 몬스터 중에 좀비랑 스켈레톤이 많으니까 물론 creeper한테는 안 먹히지만 이걸로 가고요. 자, 효율보. 크, 와! 다독보다, 다이아몬드 도끼보다 빠른 것 같아요. 제가 마크를 많이 해봤다 보니까 대충 오래오래 써본 느낌이 좀 있는데 다이아몬드 도끼보다 빠른 것 같은 돌도끼 효율보 좋네요. 아, 행복 마크네. 레벨 벌써 또 엄청 많이 썼는데? 뭐 나쁘지 않죠. 뭐 레벨 만렙인데 뭐. 이왕 만드는 거 사 분 효율보 안 쓸게요. 사 분 오래 쓸 것 같진 않으니까. 아, 근데 효율보가 나와버렸네. 섬세한 손길이랑. 아이, 써야지. 크, 이거지. 크. 아, 검도, 아, 검까지 욕심내봐? 돌이 얼마 없긴 한데 얼마 없는 돌로 검 욕심 내보겠습니다. 날카로운 뽀락 약탈? 약탈, 약탈? 탈충? 약탈, 약탈?
약탈이 안 뜨나? 어, 뭔가 안 뜨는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약탈이 한 번도 안 붙는다고? 자, 여기 집 캐버립시다. 집을 캐서 확인해 본다. 약탈 뜨나 안 뜨나. 솔직히 누가 돌검에 약탈 붙이려고 이렇게 인챈트 할 수 있겠어. 아까워 죽겠는데. 다른 데 레벨 쓰기도 바쁜데. 지금 만렙이니까 해보는 거지. 와! 만렙이니까 해보는 거지. 근데 어떻게 된 거냐? 안 뜨나요? 돌검에? 확실히 철검에는 뜰 것 같아요. 철검에는 뜨는 걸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운이 진짜 더럽게 없는 거야? 아니면 안 뜨는 거야? 딱 일곱 개만 더 해보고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안 떴다, 그럼 저는 안 되는 거다라고 믿겠지만 댓글에서 아 된다고 알려주신다면 제가 운이 없다라는 걸로 알겠습니다. 자, 지금 어? 약탈 있네? 진짜 운이 더럽게 없던 거네. 아 그래, 이왕하는 거 가죽 풀 세트 입자. <laughs> 가죽 풀 세트도 입어보자. 하늘색 염료 있나 여기에? 제가 하늘색을 좋아해가지고 하늘색으로 염색해가지고 해볼까? 마침 소도 있고 약탈검도 있고 하늘색 염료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어! 뼈! 뼈가 있고, 그리고 청금석은 원래 가지고 있고. 좋은데? 좋아. 가죽만 많으면 돼. 가죽 다섯 개 떴고. 크, 이거지. 야, 땅굴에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그냥 돌검으로. 어? 안 나왔어 가죽. 이만큼 구해버리기. 좋아요. 자, 여기까지만 구하면 아마 오케이. 개수가 모자라더라도 모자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괜찮고요. 어? 나무가 왜 없냐? 이상하다. 나무 어디 갔지? 뭐 캐면 되는 거라 상관은 없지만 나무가 살짝쿵 사라졌네요. 만들고 만들고. 크, 누가 어느 누가 가죽 갑바에다가 이렇게 인챈트를 하겠어. 만렙이니까, 레벨이 넘치니까 할 수 있는 거지. 이게 바로 행복이다. 크, 행복이라기보다 약간 사치 느낌도 있나요? 약간 사치긴 한데, 아니, 사치 언제 물어봅니까? 가죽 갑바에. 여기 염료로 섞어서 이왕하는 거 약간 하늘 색깔로 입히면 그런 느낌도 들어요. 다이아 갑바를 입은 것 같은 느낌? 색깔 때문에 다이아 갑바 같은 느낌도 들거든요. 인챈트까지 바르면 내가 알기로는 반짝거리기까지 해가지고 더 그런 느낌 들 텐데. 일단 몬스터 안 오게 조금 조심해주고요. 봅시다. 보호 쓰리. 이거는 솔직히 잘 깠을 거니까 보호 사까지는 안 붙일게요. 보호 사 붙이기가 은근 어려워. 그래서 보호 쓰리 정도만 붙이고, 이왕 하는 거 이번에는 숫돌 만들죠. 숫돌 만들어서 어차피 숫돌이 계속 필요할 거야. 계속 필요할 거라 숫돌 만들어가지고. 오! 어디서 쏘는 거냐? 갑시다. 오! 한 칸? 달, 다른 게 안 보여. 어, 많이 아픈데?
야, 뭐야? 내 부위를 지금 모자랑 시, 신발을 안 끼고 있어 그런 거겠지? 아니, 왜 안 입은 거 같냐? 밖에서 좀 싸워볼만 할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건커녕 싸우긴커녕 이거 안 죽으면 다행인 수준으로 아픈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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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너 모자 나오기만 해봐. 모자랑 신발 나오기만 해봐 너네. 어, 분명 나 모자랑 신발 어? 보호쓰리 붙이면 엄청나게 셀걸? 장난 아닐걸? 오케이, 나이스. 보호보 모자랑 신발은 보호보 붙었다. 나이스. 좋아요. 와, 근데 방어력이 세 칸 반? 어, 이거 아무리 행복마크고 아무리 만렙이라지만 여러분 제 생각에는 돌 도구, 돌 도구에는 괜찮은데 가죽 옷에는 인챈트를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다? 너무 별론데요? 봐봐요. 어, 어, 그래도 나름 버틴다. 어, 괜찮네? 버틸만한데? 많이 아프진 않은데? 이 정도면? 봐봐. 싸울만한데? 수치상 보이는 것만 좀 애매해 보이는 건가? 오, 데미지! 어, 어, 아니에요. 많이 안 들어와요. 이게 좀 몬스터가 많아지면 모르겠는데 그래도 오우씨. 야, 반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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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피. <laughs> 고기, 고기를 안 먹어서, 안 먹고 맞아주기만 해서 그럼. 그래도 나름 가죽으로 이렇게 살면 살만한데? 어? 괜찮은걸? 저, 자, 일단 우리 땅굴에 들어가 볼까요? <laughs> 제가 할 일은 가죽 갑바 입고 하는 게 아니라 다이아, 마, 만렙인 만큼 다이아몬드 풀 세트 빠르게 맞추고 빠르게 빠르게 하는 거니까 어, 절대 겁이 나서 도망가는 건 아니고 이, 어, 가죽 갑바 입고 돌아다닐 필요가 없잖아요? 갑시다. 크, 가죽 갑바 인챈트니까 확실히 약간 다이아몬드 느낌 있어요. 갑시다. 내려갑시다. 이 땅굴 갑시다. 언제까지 돌도구 쓰고 언제까지 가죽옷 입고 있습니까? 이제 다이아몬드 풀 세트 해가지고 빠르게 넘어가야죠. 아니 근데 삽이 <laughs> 돌삽은 인챈트 효율보가 되어있으니까 돌삽이어도 좋구나. 삽은 이거 봐봐, 이렇게 막 깨지네요. 야, 아 이거 진짜 레벨만 남아돈다면 초반에 마크가 은근 레벨업하기 어려운 게임이라 지금은 그나마 패치돼가지고 레벨 쓸 때마다 삼, 삼 정도? 일 정도 막 그렇게밖에 안 쓰지만 옛날에는 삼십 인챈트 하면 삼십 다 썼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레벨업하기가 좀 쉬운 게임은 아닌데 레벨업이 쉬웠으면 초반 아이템에 진짜 인챈트하고 다니겠다. 물론 인챈트 테이블 만드는 게 좀 어렵긴 하지만. 아 근데 진짜 그렇겠다. 흑요석을 구하려면 그 경우에는 다이아몬드 곡괭이가 있어야 되긴 해가지고 사실 그때 갑자기 돌도구에 인챈트 하진 않겠네요. 행복마크라서 가능한 일이었네. 실제로는 절대 그렇게 할 일이 없네. 근데 오늘도 운이 좀 이상한가? 어어, 다이아몬드 나왔다. 아니 다이아몬드가 지금 나올 때가 아닌데? 나 아직 철도 못 구했는데?
어? 다이아몬드 많다. 이거 잘하면 철곡만 있으면 그 철 갑바 안 입어도 바로 다이아몬드 풀 세트 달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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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잘하면 바로 간다? 자, 물쪽 여기에 철이 없을 수 없어. 마가블록 캐버리고, 흑요석은 캐야 되나? 물속이네 아예. 나가야 되는 건가? 어, 여기 철 있거든요? 원래 실제로는 물속에서 블럭 캐기가 굉장히 까다롭지만 효율 보니까 효율보를 믿고 그냥 무작정 다 깹니다. 레, 만렙이라서 레벨이 높기 때문에 인챈트 가능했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이거 버리고 다 먹었고 철. 자, 이제 쓰레기 돌도구 버립니다. <laughs> 방금 전까지 요긴하게 쓰긴 했지만 사실 이제 다른 거 효율보 발리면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잠깐 쓰고 버리겠습니다. 운이 정말 터져서 나는 이 여덟 개짜리 다이아몬드 캔 걸로 바로 지옥 갔으면 좋겠어. 정말 운 조금만 터져줘라. 오, 오케이, 나이스. 야, 바로 넣어주네. 크, 이거지. 만렙 찍었는데, 자, 몇 개 나왔어요? 두 개? 조금만요. <laughs> 네 개까지 나오지 않나? 하나? 하나? 셋. 하나? 어, 둘? 어, 하나? 둘. 좀 너무하는데? <laughs> 조금 심하다. 어, 조금 장난이 좀 심하네. 행복마크인데. 어, 상의 하나 입고, 상의 하나 좋은 걸로 입고, 그리고 곡괭이 하나 만들죠. 이제 다이아몬드 세트인데 무조건 효율보죠. 숫돌도 미리 만들었고, 무조건 효율보랑 무조건 행운으로 다 달겠습니다. 아, 행운이 아니라 보호, 보호. 보호보호로 다 달겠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자, 곡괭이도 띄었고, 그리고 갑바까지 띄었습니다. 그리고 이왕 하는 김에 책에다가 이제 대해서 효율까지 만들게요. 야, 근데 오늘 이십일억 있었는데 이렇게 경험치를 쓰게 되면, 이런 식으로 쓰게 되면 몇이 남을까? <laughs> 나 한 이삼백 쓸 것 같은데? 어, 이삼백밖에 안 쓴 거기도 한데 많이 쓰면 오백까지도? 얼마나 쓰는지도 비교해 봅시다. 아, 근데 이거 하려면 모루가 필요하네. 이제, 이제 생각났어. 오케이, 모루가 필요하니까 철도 조금 캐긴 캐야겠네요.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이제 갑니다. 오, 숫돌 동안 갈았던 레벨이 이만큼 모였는데 그만큼 모였지만 경험치가 일도 안 올라요. 전혀 안 오릅니다. 진짜 이 레벨은 절대 도달할 수 없는 레벨인데 쓰는 거에 의, 의미를 두자. 가져가고 이제 다시 철이랑 찾아가겠습니다. 약간 운이 좀 없어요. 운만 좀, 운이 좀 많이 좋아야 되는데 운이 조금 없다. 이러면 안 되는데. 크, 효율 뽀야도 그래도 절대 나쁘지 않습니다.
와, 대박! 운 대박! 오! 야, 이거 얻었는데? 황금이 부여된 황금사과? 이거, 이, 이게 잠깐만, 맞나? 아, 마법이 부여된 황금사과. 이거 진짜 운 좋아야 얻는 건데? 야, 오늘 끝났다. 오늘 용 잡죠? 용 안 잡을라 그랬는데 사실 인챈트 하고 하면 절대 용이 어려울 수가 없잖아. 그래서 용 안 잡을라 했는데 용 잡아야겠네. 다이아몬드 몇 개씩 나올까요? 열 개. 오! 방금 네 개 터진 것 같아. 방금 네 개 나왔던 것 같음. 오, 좀 아픈데 니네. 좀 아프다. 이거 황금사과 먹어야겠는데. 는 어림도 없지. 절대 안 먹어. 이러면 바지랑 그리고 신발 정도? 이거 풀 세트 빨리 맞추자. 이제 그냥 집중해. 집중해서 철 다 모으고 풀 세트 맞춰가지고 빨리 가자. 자, 이제 모루 만들고 갑니다. 크, 끝났습니다. 만렙이면 어 무조건 풀세트지. 풀세트도 그냥 풀세트가 아니라 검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 약탈검인데 날카로운 뽀랑 합치고 다시 한번 합쳐서 날카로운 파이브 만들고 거기다 휘칼까지 섞어서, 아, 이십육 레벨 두렵지가 않아요. 자, 효율, 효율보 만들고 이거 합치면 레벨 육. 에이, 너무, 에이, 너무 쉽다. 아, 레벨 얼마 쓰지도 않았다. <laughs> 얼마나 썼을까? 지금 계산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아마 꽤 많이 썼겠죠? 이거지. 이게 행복 마크지. 아, 용잡으로 갑시다. 바로 용잡으로 갈까요, 우리? 화염 붙이는 걸 깜빡해서 화염까지 붙일게요. 와, 레벨 삼십사 들어? 자, 그리고 나머지 활 역시도 화염이랑 무한까지 붙은 활. 아, 비싸게 마르죠? 어, 아, 이게 더 싼 거네. 오케이. 자, 이렇게 끝났다. 이제 이 인챈트 테이블도 안 갖고 가도 돼. 아, 필요 없어요. 이제 만렙으로 모든 걸 다 했기 때문에 <laughs> 인챈트 테이블도 안 가져가도 돼. 혹시나 뭐 레벨 쓸 일은 이제 도구 치료하는 거 정도에 들겠죠? 어, 그래도 진짜 많이 줄어들긴 했네. 엄청나게 줄어들긴 했구나. 아슬아슬하게 막 레벨 삼백 지급하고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했었으면 까딱 잘못하면 레벨 부족해서 좀 겁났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오늘 만렙으로 진행했다는 거. 역시 행복마크는 이런 맛에 하죠. 크, 어, 걱정 하나도 없고 레벨 엄청 업하고, 아, 업하는 레벨 엄청 쓰고 내 맘대로 이런 맛이지. 흑요석이 날아가는 게 좀 있어가지고 날아갔지만 뭐 다시 캐면 되는 거니까요. 속도도 빨라. 효율 파이브라 다곡에. 후다닥 지옥 가서 블레이즈 잡고 후다닥 엔더맨 잡아서 용 잡으러 가죠 우리.
아, 안쪽에서 다섯 개밖에 못 구했네. 자, 일단 박아놓고, 오케이. 위에 올라가서 엔더맨 좀 더 잡고, 오피 다 잡혀 적어놨으니까. 아, 근데 진짜 대박인 건 뭐냐면 만렙마크 하는 동안 진짜 경험치 일도 안 올랐어요. 이때까지 모두 다 잡았는데 어떻게 이렇게 일도 안 오르냐? 과연 용 잡은다고 오를까요? <laughs> 올랐으면 좋겠어. 내가 좀 나름 뿌듯하게 했다는 그런 식으로 올랐으면 좋을 텐, 좋겠는데 안 오르지 않을까 싶네. 어떻게 될진 모르겠지만 후, 제발 올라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용 잡는 건 너무너무 간단하니까요. 절대 어려울 리가 없으니까 후딱후딱 잡아보죠. 자, 한 대, 한 대! 오케이! 끝! 와, 오랜만에 활로 맞춰 죽였네. 오케이, good. 자, 과연 경험치가, 그니까 안 오른 건 아닐 텐데 보일까요? 난 보였으면 좋겠어. 나름 내가 뿌듯하게. 야, 어림도 없진데? 절대 안 보이는데요? 절대 안 오르는데? 보람이 없어. 이래서 원래 오늘 용을 안 잡을라 그랬어요. 오늘 원래 용을 안 잡을라 했던 게 경험치가 안 보일 거라 안 잡을라 했던 건데 보람이 일도 없네. 자, 그러면 오늘의 행복마크 오 탄은 이렇게 지금 클리어가 됐고요. 확인해보니까 레벨을 사백사십칠을 썼네 내가? 야, 많이 쓰긴 했다. 오백 정, 오백 가까이 쓴 거 아니야? 야, 진짜 많이 썼네. 진짜 많이, 진짜 많이 왕창 쓰긴 했구나. 깜짝 놀랐네, 계산해보고. 자, 그리고 아까 죽으면 어떻게 되는지, 어, 보겠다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자, 죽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죽으면 경험치가 이거밖에 안 들어와요. 칠. 아무리 레벨이 높아도 칠밖에 안 들어와, 죽었을 때. 제가 그래서 죽으면 안 된다고 했던 건데 다행히 갑바도 가죽 갑바 맞춘 게 나름의 잘된 선택이었던 것 같아. 갑바도 잘 맞추고 해가지고 잘 클리어가 된 것 같네요. 행복마크 오 탄 재밌게 즐겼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구독하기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빠빠!